아, 아, 왜 점점 점점 용기가 사, 사라지지?
나는 나는 대사가 배고파밖에 없지. <laughs> 나는 배고파. 근데 왜?
너 왜 이렇게 딸꾹질이 나지? 아, 이거 하려니까 또 딸꾹질 나네.
아, 이게 맞아요? 근데 진짜 이게 맞냐고.
아니, 여기 어디 빌런이 있다는 거지? 도대체 어떤 빌런이?
배고파, 배고파, 안 배고파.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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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아니, 뭐, 뭐 부셔야지.
아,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야, 잠깐만, 우리 이거 대사 정리 한 번만 하고 하자.
어.
이거 이거 막 부셔 그러면.
어, 내가 배고파하면서 뭘, 뭘 먹을게. 음식들이 앞에 있으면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막 먹어.
어. 어.
이제 아니 너가 바로 너가, 너가 바로 배고파 빌런.
아니 도대체 얼마나 배가 고프길래 이 주변 도시들을 다 부시고 다녔지?
배고파.
아니 내가
쟤 뭐해 진짜?
아니면은 이거 한 바퀴 돈 다음에 이렇게 슉 이렇게.
내가 한 바퀴 못 도니까 내가 <laughs> 잠깐만 내가
어, 하나 둘 셋. 이렇게, 이렇게까지 해야 된다고? 생각해보니까 이거보다 체면이 더 나은 것 같은데?
배고파.
이게 마지막으로 준비했다.
넌 날 이길 수 없어. 배고파.
이게 안 통하다면
안... 어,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
이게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그래.
당신의 동료가 되고 싶어.
너, 너는 동료가 된다고? 그래. 동료가 된다고? 좋다 좋다.
오케이.
그치?
오케이. 나 마지막 그럼 마지막 필살기.
오케이. 그럼 이거 진짜 이어서 다시 해보자. 아, 이거 우리 안 이어지자. 아, 뭐라고?
오!
감독님의 시점으로?
그리고 만약에 이거 나오면은 약간 씨지 넣어가지고 뭔지 알지? 그 영화처럼 해가지고 그 비지엠 딱 해가지고 아 약간 그 그래 그래 그래.
씨지까지 다시 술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술, 먹, 술 먹고 해야 돼. 술 먹고. 와, 저 형 진짜 잘 잔다.
그럼 공격할 때, 공격할 때
응. 처음 공격.
쟤네 왜 저러는 거야?
그냥 그냥 필러 하자.
알았어.
오케이. 배고파 빌런 먹을 거 많다.
형, 나 지금 두려워.
나도 두려워.
지금 두려워.
야, 이게 얼마나 두려운지 알아?
본인들이 자처하고 계시잖아요.
맞아 맞아.
아, 이제 우리는 저런 걸로 약간 분량을 뽑을 수 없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지.
근데 형 같은 사람들이 있기에 또 우리가 빛나고, 우리가 있기에 네가 빛나고.
술 없냐 술? <laughs> 아, 나 가족톡에다가 밥 먹는 컨텐츠 했는데 배고파 배고파 했다 이거.
아, 생각이 어디 갔다 왔어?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야, 이게 스태프들한테 얼마나 맛있는지 어필하면서 먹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냥 먹으면 안 돼.
너네 왜 어필을 안 하는 거야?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이게 주제가
형.
밥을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오늘 이 순간만을 기다렸다. 이거 보면서 밥 먹을 생각하고 있었거든.
퍼포먼스를 준비했어요. 퍼포먼스.
어떻게 하면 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를 상황을 생각하면서 준비해봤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살려주세요. 정한이 형 화이팅!
잠깐만. 진짜.
보여줘.
아, 진짜 별거 없어요, 여러분. 그냥 할게요.
네.
아! 아니, 여기 빌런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도대체 빌런이 어디 있는 거야?
배고파!
아!
배고파! 배고파!
너는 이 지역에서 가장 세다는 배고파 빌런.
배고파! 배고파!
나는 나는 밥밥 히어로다.
배고파! 배고파!
내 밥밥 히어로의 힘으로 너를 처치해주지.
밥밥 히어로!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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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고파!
야! 야!
으아!
첫 번째 스킬 계란 후라이 and 김자반 and 밥.
배고파!
예!
야!
너무 많이 남았어.
배고파! 배고파! 못 먹었어! 아직 배고파! 못 먹었어!
아니,
배고파! 다시 한번 공격해주지!
야, 안 돼.
배고파! 야!
계란밥보다 더 강력한 스팸 and 밥.
안돼!
그것만은 배고파.
야! 끝.
와! 설마 아직 배고파!
아, 이건 정말 강력한데. 아, 아니 저건 필살기, 필살기 더해.
음, 나의 배고픔으로 나를 무찔러 주겠다.
나도 필살기가 있지. 오리지널 밥, 오리지널 밥을 이길 수 있는 거는 아무도 없었다. 지금까지.
어, 잘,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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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야!
설마.
지금까지 이걸 이길 사람은 없었지.
맛있어.
내 밥밥 히어로.
너무 맛있어.
어쩔 수 없다. 너는 너무 많은 피해를 끼쳤어. 예?
잠깐만.
왜 그러지?
너의 동료가 되고 싶어.
내 동료가 되고 싶다고? 내 밥이 그렇게 맛있었나?
너무 맛있었어.
알겠다. 널 동료로 인정해주지.
흰쌀밥을 맛있게 드시고 싶으시다면 저처럼 빌런이 되세요.
제가 찾아갑니다.
있었어요. 와,
멋있다, 멋있다.
와.
아, 아니 여기에 빌런이 나타나고 했다고. 어디 있지?
배고파!
아니, 너가 바로 배고파 빌런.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야, 배고파 빌런을 이기기 위해서는 다 다양한 맛이 필요해. 배고파! 아니 이렇게 난폭하다니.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이 마을을 쑥대밭으로 만들었지. 일단 첫 번째 음식, 깻잎쌈. 아, <laughs> 아니, 스팸 가밥. 스팸 가밥을 이길 수 있는 건 별로 없지.
맛있다. 아니야, 배고파, 배고파. 야, 배고파.
스팸 가밥을 이겨내다니. 필살기, 필살기. 각성인가? 필살기라면 나도 있다. 오리지널 밥을 <laughs> 저기에서 애들 오리지널 밥을 준비해야겠다. 흰쌀밥을 이길 수 있는 별로 없지.
맛있어. 맛있어.
너 아주 대단하군. 흰쌀밥까지 올 줄이야. 그치만 널 죽여야겠다.
너의 동료가 되고 싶어.
나의 동료가 되고 싶다고? 널 받아주지.
고맙다. 흰쌀밥을 맛있게 먹으려면 빌런이 되세요.
내가 찾아갑니다. 좋았어. 이거 한 편의 드라마가 나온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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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공연을 한번.
도겸아 글로 못 나가. <laughs> 응, 못 나가 글로.
나 앞에 못 볼 것 같아.